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라디언트 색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르게는 그라데이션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라데이션은 갑작스러운 색 변화가 없고 일련의 점진적인 변화를 사용함으로써 요소들을 결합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시작색과 끝색은 명확히 다르지만 수많은 중간 단계의 컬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드러워 보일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그라데이션을 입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택 영역을 지정한 후에 그라데이션 툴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제가 만든 예제는 다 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를 새로 만들고요. 저번에 배웠던 선택 툴을 가지고 네모를 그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툴이라는 게 있죠. 이걸 누르면 그라데이션을 칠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칠할 수도 있고요. 대각선으로 칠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칠할 때에 이 색감을 바꾸고 싶다면 이 영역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프리셋들이 있는데요. 사실상 이런 걸 많이 쓰진 않고 이거나 이거 정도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걸 선택한 다음에 이 색감을 제가 원하는 색감으로 바꾸겠습니다. 이 하단에 있는 화살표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요, 컬러 피커가 뜨는데요. 저는 일단 파란색으로 바꾸고요. 끝색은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예시가 보이죠? 이 위에는 opacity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시작은 40% 정도로 하고 끝은 100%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점이 있는데요. 이것은 어느 쪽에 더 비중이 높일 수 있는지 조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단을 특정 영역에 클릭을 하게 되면 한 번 더 색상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는 이 정도 색감 한번 넣어 볼게요. OK를 누르고 기존에 칠했던 건 지우고 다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칠해졌죠? 근데 아까 여기에 opacity를 줬기 때문에 뒤에가 투명해야 됩니다. 한번 배경색을 바꿔보면 알 수 있겠죠? 검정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더 어두워졌죠? 여기가 지금 반투명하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얘를 복제하면 이런 식으로 투명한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선택 영역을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액자처럼 테두리만 있는데에도 입힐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옵션 바를 보시면 그라데이션의 모양은 총 5가지를 제공합니다. Linear, Radial, Angle, Reflected, Diamond 이렇게 5개의 모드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하나하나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했던 게 linear gradient입니다. 두 번째로 한번 칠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선택 영역을 잡지 않았는데요. 선택 영역이 없을 경우에는 이 artboard 전체가 그라데이션의 영역 대상이 됩니다. 기존 거는 한번 지우고 다시 새로 레이어를 만들고 칠해보겠습니다. 잡고 드래그를 하겠습니다. 기존과 다르게 가운데에서 끝으로 원형을 이루면서 그라데이션이 일어나게 되죠. 다음은 angle gradient입니다. 똑같이 칠해보겠습니다. Angle gradient는 시작과 끝색이 만나고 360도를 돌려서 만든 것입니다. 이런 형식 많이 보셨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Reflected입니다. 우측에 그린 게 좌측에 반전돼서 나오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릴 적 학종이 만들 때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이런 색감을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색감이라고 한다면 여기 name을 예를 들어 디자인 베이스라고 적고 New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생기게 되죠. 다른 색상을 사용하다가도 이걸 누르면 이 값을 기억합니다. 굉장히 유용하죠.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 toolbox에 있는 그라디언트 tool을 이용해서 그라데이션을 그려봤는데요. 이 기존 것은 삭제하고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네모를 그리겠습니다. 검정색 네모가 그려졌는데요. 여기에 Add a Layer Style을 통해서 한번 입혀볼게요. Gradient Overlay가 있죠. 예전에 텍스트 꾸미는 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이런 식의 색감 두 번째 거 한번 빼볼게요. 빼는 방법은 Delete입니다. 이런 색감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라디언트 tool을 사용한 게 아니라 Gradient Overlay라는 effect를 사용해서 입혀지게 되죠. 여기서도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스타일, 아까 전에 5가지 모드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Opacity나 blending mode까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OK 누르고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두 가지 방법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선택 영역에 대한 자유도가 굉장히 높고 표현력에 자유롭습니다. 단점은 수정 및 복제가 어려운데요. Gradient를 여러 방향에서 사용하고 특정 shape에 대해서 적용을 했는데 수정하기 위해서는 지웠다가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두 번째 방식의 장점은 효과를 수정 및 복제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예를 들어 동그라미를 하나 그렸을 때 이 동그라미에 이 좀 전에 사용한 마음에 드는 이 gradient를 넣고 싶다면 그냥 효과를 복제해 주기만 하면 땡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각도를 바꾸고 싶다고 하면 더블 클릭해서 각도를 조절해 줄 수 있고요. 뭐 색상을 바꿀 수도 있고 뭐 좀 더 opacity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기 때문에 딱 잘라서 뭐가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gradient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ilent nights recalling you, a souvenir of what it could be. Pieces of my mind are yours. I forgot the parts I'm missing. I pretend that we are okay.